솔직히 문제 풀기 전에는 학교에서 교육도 자주 받고 해서 많이 맞힐 줄 알았는데 직접 풀어보니까 많이 어려운 부분도 많았고 생각보다 많이 틀려서 제가 생각보다 위기 인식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더 경각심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을 되게 많이 운영하는데 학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되게 그냥 정보를 전달받는 수직적인 프로그램이고 강연자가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무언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 집중도 잘 안 되고 그리고 기억에도 잘 안 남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렇게 직접 문제도 풀어보고 내가 어떤 문제를 틀렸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직접 알아보다 보니까 확실히 더욱 와 닿는 것 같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되게 문제를 풀기 전에는 맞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아, 저도 그런 재난이 일어나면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는데, 문제를 풀고 나서는 뭔가 제가 알고 있던 것들이 다 틀린 사실이었고, 조금 다른 것도 있었고, 그래서 조금 자세히 알아가는 계기가 되어서 나중에 만약에 제가 그런 사태에 처했을 때도 좀 올바른 방법으로 잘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진짜 어제와 같은 경우도 학교에서 화재 예방 교육을 했었는데요. 그 학교에서는 항상 바른 것만 알려주고 바르지 않은 것을 고쳐주지 않기 때문에 조금 그런 교육적인 부분에서 부실함을 조금 느꼈었는데 오늘 이렇게 재난 안전 문제 같은 걸 풀어보면서 학교에서 배웠던 거를 조금 더 채우는 계기가 되었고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도 올바르지 않는 것들을 학생들에게 알려주면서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다시 대처할 건지 그리고 어떻게 그런 방법들을 고쳐 나가야 되는 건지 인식에 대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모르는 것을 알게 되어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차에 그 목도리가 낀 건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어가지고 되게 신기하고 그랬어요.
체험형이랑은 어떻게 좀 다른 것 같아요?
학교에서요?
네네.
학교에서는 뭔가 섬세한 것도 잘 안 가르쳐 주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생활에 도움되는 섬세한 것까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고마워요.
저는 제가 꽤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요. 50점대밖에 안 나와서 이런 상황이라면 아이들 위기 상황에서 대처 어떤 지도를 제대로 잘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심각성을 느꼈고요. 이런 조금 전에 했던 이 인식도 검사를 전국의 학생들한테 배포해서 학생들이 실제로 자기들이 직접 눌러보면서 본인들이 어느 정도로 인식을 하고 있는가를 알게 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예, 예, 예.
네. 아이들이 전부 다 스마트폰 하나씩 다 가지고 있으니까 예, 이렇게 앱 형식으로 문제풀이 형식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이들한테 개별적으로 맞춤형으로 주어지면은 아이들이 뭐 그냥 직접 몸으로 움직여서 운동장에 대피하는 그런 훈련 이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아이들한테 직접 저는 이 프로그램이 적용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평소에 그 재난 안전에 대한 지식이 좀 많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교육을 많이 받아서. 근데 이번 검사를 통해서 생각보다 아는 게 별로 없다는 걸 알게 되었고, 또 모르는 것을 풀이해 나갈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안전교육은 주입식이어서 약간 피곤하고 또 끝나면 기억에 잘 남지 않았는데 이번 검사는 풀면서 그 고민을 하면서 풀게 되어가지고 그 재난 위기 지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고 더 끝나고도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아, 네. 아, 이번 전라북도 교육청에서 안전진단 진행하셨는데 느낀 점이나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학교에서 아이들을 교육할 때, 이제 이론적으로만 이런 재난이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매뉴얼만 안내하고 이렇게 했지만 아이들이 그걸 정말 자기의 지식화 시켜서 행동을 해야 되는데 현재 그 인식도 검사를 해보니까 자기 자신이 이런 이런 부분에 정말 지식이 이렇게 습득되지 않았구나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됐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그런 그 재난 뭐 인식 이런 부분을 다시 재해석하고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그러면 기존의 그 안전교육하고 이번에 진단을 통해서 안전교육을 받은 차이점이 있을 텐데, 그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교실에서만 하는 이론적인 방법은 뭔가 이렇게 지식으로만 전환이 되지만 직접 이런 것들을 문항을 풀어보고 또 이제 틀린 문항에 대해서 아이들 전반적으로 이런 부분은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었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좀 반복적으로 또 깊이 있게 각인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